아, 제발.
나 죽을게.
진짜 제발.
가요, 가요.
제발. 아, 사랑해요. 주인공님. 구독과
좋아요.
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이런 쓸모없는. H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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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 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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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Hi hi.
Hi hi.
어님 일로. 어님 일로 일로 일로. 홍님 캐거요. 홍님 캐거.
이렇게 하면 안 울리나?
어, hi hi.
은근슬쩍 사보 썸 타지 않습니까?
아니요.
다들 여기서 뭐해요?
마이크가 울린다고 해서
아.
진짜 안 울리나요?
네, 안 울려요.
안 울려요.
언제부터 울렸던 거지?
스미님!
어떡해.
일로 일로 일로.
네.
홍 이거 홍
네.
뭐지? 내가 할게요, 내가 할게요. 홍님 캐거. 이것은 독서실 왼쪽의 희생의 제단 사이의 복도에서 같이 발견했습니다. 그 앞을 지나가셨던 분은 딱히 없었습니다.
방금 지금 독서실에서 왼쪽으로 해서 들어오신 분 있어요.
누구야, 누구?
주황님 보셨죠?
저는 일찍, 아니 근데 왼쪽 아니고 오른쪽이었을걸요?
그 안개 낀 동굴 쪽에서 들어오신 분.
응? 아니, 왼쪽.
치킨님 따라갔어요.
아, 왼쪽이에요?
네, 왼쪽.
치킨님이 떡배님 드셨어요?
치킨님이 펠리컨이에요.
뭐야, 기아 파티.
파티.
거짓말.
노래나 하라고.
저렇게 무기력하게 말하니까.
떡배님 왜 드셨어요?
맞아. 일단 치킨님 달아야 될 것 같은데요, 펠리칸?
저 어차피 걸린 것 같아서 혼잣말하다가 들은 것 같아서 그냥 아무나 먹었어요.
근데
무치님 뭐예요? 어? 뭐지, 무치님? 뭐야, 사라졌어. 아, 여기 있네? 아, 아, 놀라라.
여기 계세요.
먹힌 줄 알았네.
어떻게 이렇게 내 눈에만 시체가 이렇게 잘 보이지? 여기 강당입니다. 강당 안쪽이에요. 아, 강당 안쪽. 제일 안쪽 그 지문 찍는 미션 하는 곳.
지금 홍님이랑 양말님 실험실 안에 계시지 않나요?
네.
맞아요.
마비, 홍, 양말, 묻힌 오리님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.
저도 위에 있어요.
근데 만약에 만약에
아무도 안 되는데?
같은 시간이
킬 난지 좀 오래됐으면 되기도 하죠. 늦게 합류된 사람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.
근데 이게 진짜 그냥 강당 옆에 지나가는 걸로 안 보여요. 이거 무조건 그 미션 하러 와야 보이는 자리예요. 완전 안쪽이라서. 그래서 언제 썰렸는지 가늠이 안 가요.
늦게 합류한 사람들을 추려내죠.
동규리 동규님 의심됩니다.
동규리 동규님?
동규리 동규님 어디 있었죠?
어디 있어요?
동규리 동규님 동선이 어떻게 돼요?
제가 처음에 어디 있었는지 까먹었어요.
직업이
혹시
근데 저렇게 끄는 거 보면 오리 아니면 도도새인 듯.
도도새인가 보다.
제가 다음 판은 잘 외워놓을게요.
도도새인가?
근데 그러면 동선이 다 아니다. 자스민님 어디 있었어요?
실험실에 동규.
저 자스민님이랑 같이 태어난.
아, 그럼 이거 다 아무도 안 되는데?
자스민 의심스럽습니다.
우리 오리링크인가?
혹시 아는
아, 오리링크일 수도 있겠네.
아는
네, 아는 캐거 있어요.
캐거.
저도 아는 캐거 있어요. 아, 어렵네.
동규님이나 자스민님은 칼집게 썰어주면.
자스민님
아니에요. 아니에요. 저 아니에요.
자스민 너지.
Hi hi. Hi hi. 동규님 칼 있어요?
아시는 분.
칼 있는 사람, 칼 있는 사람.
없어요, 없어요.
칼 있는 사람.
칼 없어요.
칼 있는 사람.
저 칼 있어요.
주황님 일로.
근데
주황님 혹시 무슨 칼이신가요?
떠는 칼이 아니에요.
아, 아이 정말? <laughs> 아이 정말? 체리님 칼 있어요?
저요?
나 안돼, 나 안돼, 나 안돼.
네.
어? <laughs> 언니?
이거 폭탄광 묻힌 오리.
네?
에? 뭐야, 파티네? 왜지?
묻힌 오리님 파티돼요?
근데 폭탄광 의심이니까 다른 수도 있고.
나 묻힌 오리 폭탄인 줄 알았는데? 아, 걸어준
근데 이거 썰린 시체는
어언님 군기, 어언님 군기.
시체 어딘데요?
시체가 던전 쪽 관 여는 미션 하는데 그 앞에 있는데 아까 제가 본 거는 자스민님이 맨 앞에 가시다가 어언님이랑 와비님이 자스민 쏠아야 돼, 자스민 쏠아야 돼 하다 와비님이 막 외치고 가셨거든요. 근데 와비님이 썰려 계시고 어언님이 시체를 무시하셨어요.
어언님 군기네요. 군기인가?
그럼 건기하고 종 쳐볼까요?
아닌가?
바로?
아니 근데 자스민님 너무 의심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 저 방금 전까지 와비님이랑 있었는데 바로 죽거든요.
제가 폭탄 15초 받았는데 되게 많이 맞췄거든요. 와비님이랑.
저희 암살자 없으면은 직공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렇죠?
있는지 없는지 모르니까.
그래도-
아니 근데 아 맞네. 어언님 공기가 아니라면.
아 근데 어언님 너무 의심되는데. 저 죽어요. 나 죽어인데.
도망,
아 제발, 아 제발, 진짜 제발, 제발, 아 사랑해요, 제리콩님.
나 죽을게. 가요, 가요.
사랑해요, 제리콩. 사랑해요, 제리콩. 제리콩님이 잠깐만, 잠깐만.
문제아들 다 모였네.
제가 쓸게요. 제가 쓸게요. 제가 쓸게요.
배신자.
와.
꾸니콩님.
쳐달라고요?
아니 여러분, 체리콩님이 폭탄 터지기 전에 나한테 제가 대신 죽을게요 꾸니찡님이라고 대신 죽어줬어.
네.
가요.
우리를 위한 희생.
나 오린데.
배신감. 진짜 아 마상 입었어요.
아 체리콩님 사랑해요. 역시 체리콩님밖에 없어.
<laughs> 저 명예 우리 시켜줘요.
<laughs>